한국교육개발원 이동엽입니다. 브리프 내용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브리프의 문제의식은 우리가 교권을 너무 협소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라는 질문에서 출발했습니다. 교권을 협소한 관점으로 고찰할 경우에 교권 문제를 침해하는 가해자, 침해받는 피해자라는 이분법적 시각으로만 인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법적인 제재 조치 중심의 근시안적인 정책이 주류를 이루게 되고 교육 공동체의 구성원들 간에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고 교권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서 본 브리프에서는 생태학적 관점을 활용해서 교권의 다양한 측면을 이해하고 그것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에 대한 면밀한 분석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다 종합적이고 폭넓은 관점에서 교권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개선 과제들을 도출해 보고자 하였습니다. 생태학적 관점에서 교권은 3조 그림 1과 같이 권한, 권리, 권위라는 요소로 구성되는 하나의 교권 체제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권 체제는 다양한 요인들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를 교권 생태계라고 상정할 수 있습니다. 교권 체제를 둘러싼 첫 번째 층은 교육 주체 체제, 두 번째 층은 학교 체제, 가장 바깥 층은 외부 환경 체제입니다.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각 체제의 특성과 관계는 변동되고 이에 따라서 교권의 개념과 모습도 변화하게 됩니다. 본 브리프에서는 이 교권 생태계 모형에 기반해서 개발된 패널 설문조사의 주요 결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패널 설문조사는 작년 9월에서 10월 사이에 진행되었고 학생, 학부모, 교사, 일반 국민 15,000명을 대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먼저 교권 체제에 대한 주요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4조 그림 2를 보시면 집단별로 교권 개념에 대한 긍정 동의 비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생활지도권, 신분보장권, 전문적 권위가 모든 집단에서 대체로 긍정 동의 비율이 높은 교권으로 확인되었고 생활보장권이 가장 긍정 동의 비율이 낮은 교권으로 나타났습니다. 전통적 권위도 긍정 동의 비율이 낮은 교권으로 나타났으나 학부모의 경우에는 전통적 권위에 대한 긍정 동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다른 집단에 비해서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생활보장권과 전통적 권위를 제외하고 전 교권에 대해서 높은 긍정 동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평가권에 있어서 학생, 학부모 집단이 교사 집단보다 긍정 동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은 주목할 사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교사의 평가가 학생 진학에 큰 영향을 미치는 상황에서 교사의 자율적 평가 권한을 적극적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경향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5쪽 그림 3을 보시면 권한 행사, 권리 보장, 권위 존중에 대한 긍정 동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선 그림 2와 비교했을 때 긍정 동의 비율이 현저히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현실에서 교권의 행사, 보장, 권위가 잘 실현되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권한으로서의 교권 중에서는 생활지도권, 권리로서의 교권 중에서는 생활보장권, 권위로서의 교권 중에서는 전통적 권위가 가장 낮은 긍정 동의 비율을 보였고, 집단 중에서는 교사 집단이 가장 낮은 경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교권 체제는 다양한 외부 체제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먼저 교육 주체 체제에 속하는 교사 특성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는 6쪽 표 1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지속적인 변화를 추구한다의 경우에 교사를 포함한 모든 집단에서 가장 낮은 긍정 인식을 보이고 있었고, 전문성 향상을 위해 꾸준히, 꾸준히 노력한다에 대해서는 학부모 동의 수준이 다른 집단에 비해 가장 낮았습니다. 학교 체제에 속하는 교육활동 관련 설문 결과는 표 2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대체로 지식 전달 위주의 수업을 한다의 문항에 대한 인식이 학생, 학부모, 일반 국민 집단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고, 학교는 학생의 관심과 흥미, 필요에 맞는 수업 방식을 적용한다는 그 반대로 가장 낮은 인식 수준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학교 체제의 또 다른 구성 요소인 학교 문화와 교장 리더십 설문 결과는 표 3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학교는 변화에 개방적이다, 학교는 새로운 시도를 지향한다에 대한 낮은 인식은 모든 집단에서 일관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었습니다. 교장의 리더십 관련해서도 교장은 교사의 전문성 개발을 돕는다, 또 교장은 학교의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다에 대한 인식 수준도 모든 집단에서 높지 않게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환경 체제와 관련해서 미래 학교 교육 변화에 대한 사회적 기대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는 7쪽 표 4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모든 집단에서 비슷한 경향이 나타났는데 다양하고 실험적인 교육 방법을 시도한 학교, 전통적 학교 해체를 선택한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모든 집단에서 학교 교육의 혁신적 변화를 예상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결과를 토대로 생태학적 관점에서 권한, 권리, 권위를 모두 고려한 폭넓고 종합적인 몇 가지 개선 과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사회적 합의를 통한 교권 개념 정립입니다. 교사는 다른 집단에 비해서 교권의 개념을 폭넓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교권의 행사, 보장, 존중에 대한 교사의 동의 수준은 다른 집단에 비해서 낮았습니다.
이와 같은 집단 간 차이는 향후 교권 관련 정책을 마련하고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법률 안에서 명확한 교권 정의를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교권의 문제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교권의 개념을 정립하고 명확히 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를 근거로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정책들이 추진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는 생활지도권 및 전문적 권위의 강화입니다. 생활지도권 강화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생활지도권 강화가 교권 보호를 위한 수단으로 비춰질 경우에 교권과 학생 인권 간의 어떤 대립적인 관계가 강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생활지도가 훈련과 경험을 쌓은 교사만이 수행할 수 있는 고유의 전문적 활동이라는 사실이 강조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편 전문적 권위가 가장 중요한 교권으로 인식되고 있었으나 이에 대한 존중은 미흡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원 양성 단계부터 미래교육 환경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함양해야 되겠고요. 현직 교사들의 경우에는 전문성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행정업무 경감, 또 다양한 연수기회 부여에 대한 정책적인 뒷받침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이와 함께 전문성이 입증된 교사에 대한 확실한 어떤 보상 제도도 추가적으로 마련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는 혁신적 학교 문화 조성과 관리자 리더십 함양입니다. 혁신적 학교 문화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민주적 의사결정입니다. 민주적 의사결정 상황에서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교사의 수업권, 평가권, 생활지도권 등에 공식적으로 개입하게 되고, 교사들은 고유한 권한과 함께 전문적 권위를 어느 정도 양보하고 타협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해관계자와 교사 간의 신뢰관계가 형성되지 않는다면 이런 양보와 타협의 과정에서 교사는 심각하게 교권이 침해되는 경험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 관리자의 역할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사소통 역량, 갈등관리 역량, 신뢰구축 역량을 갖춘 학교 관리자의 체계적 양성 선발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전통적 교육에서 미래 교육으로의 원만한 이행을 위한 충실한 사전준비가 필요합니다. 학교 교육 현장에서 추진되고 있는 혁신적 교수학습 방법과 AI 및 디지털 교육으로의 급격한 전환이 학생 및 학부모들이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교육 신념과 충돌해서 교사의 권한과 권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래 교육으로의 원만한 이행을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혁신적 수업을 저해하는 다양한 요인을 제거해주는 정책 지원이 요구되고, 혁신적인 교육활동이 필요하다는 사실에 대해서 학생과 학부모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홍보와 교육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다의적, 다중적인 교권의 개념을 이해하고 그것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에 대한 면밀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보다 종합적이고 폭넓은 관점에서 정책 대안이 모색되고 실행되어야 교권 문제의 근본적 해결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제 연구 결과 분석하면서 이 부분이 상당히 조금 의문이 들었는데, 브리프 4쪽 아래 각주를 보시면 생활보장권은 교사가 경제적, 사회적 지위에 대한 우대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다라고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저희가 이제 설문을 개발할 때 저희 연구진이 그냥 독자적으로 이 문구를 개발한 것은 아니고요. 교육기본법 제14조에 명시된 내용입니다. 이에 대한 인식과 동의 비율이 낮은 것은 좀 여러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먼저 우대라는 단어가 주는 좀 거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교사들 입장에서는 우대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합당한 대우만이라도 받고 싶다라는 심리가 투영된 것 같고요. 다른 집단의 경우에는 공정성이 중시되는 사회에서 교사 집단만을 우대하는 것이 좀 타당한가? 라는 어떤 심적 거부감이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생태학적 관점에서 교육기본법 제14조의 개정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현재는 교사와 학생 학부모 간의 어떤 거리두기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교권보호 정책이 추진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적절한 어떤 거리두기는 필요하지만 갈등을 피하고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최소화하는 방식, 그리고 형식화하는 좀 것은 문제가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 여러 학교에서 학기 초에 있던 상담 주간을 없애고 상시 상담 체계로 바꾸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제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기존에는 학부모와 교사 간의 상담이 학기 초에 최소한 한 번 정도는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앞으로는 정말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상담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좀 낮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 자치와 학교 공동체가 중요하다라고 하면서도 교권보호 정책은 이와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먼저 학생 인권 조례 제정 당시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 인권 조례 제정 당시에 학생의 자유권을 보장하고 폭력적인 통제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을 주요 목적으로 이제 두었는데요. 그러나 학생의 자유권을 보장해야 되는 어떤 더 본질적인 이유에 대한 고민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 인권 조례 제정으로 기대했던 교육 본질의 회복, 과도한 경쟁 중심 교육에서 벗어나기 위한 어떤 학교 교육의 변화와 개혁, 그리고 학교 교육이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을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학생 인권 조례에서의 그 자유권 보장의 어떤 본질적인 이유에 대한 고민이 부족했고 학교 현장을 변화시키기 위한 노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부작용으로서 마치 학생 인권과 이제 교권이 좀 충돌한다 이런 개념으로 좀 잘못된 개념으로 변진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학생 인권과 교권은 서로 뭔가 양보와 타협을 해야 되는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고, 교사와 학생이 공동체적 관계 안에서 좀 함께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학생 인권을 강조한다고 해서 교권이 침해된다 이런 논리는 상당히 인권적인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좀 논리에 맞지도 않고 또 적절하지 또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이제 질문 중에 이제 요즘에 이제 녹음, 수업 활동에 대한 녹음에 대한 문제가 이슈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 녹음뿐만 아니라 일부 학부모들은 학교에 이제 그 수업하는 그 장면을 이제 그 CCTV로 찍자라는 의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교육적 측면에서 또 학교 교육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과연 적당한가? 물론 교권이 침해되는 상황, 학생 인권이 침해되는 상황을 CCTV로 찍거나 녹음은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교육의 더 큰 목적, 또 교육 공동체적인 어떤 발전을 위해서 그런 것들이 과연 얼마나 긍정적인 기여를 할 것인가에 대한 좀 논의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